6시 40분부터 티롤 도넛 생산 지금 들어가고 있습니다. 여기 티롤은 다른 데하고 틀려서 스트레이트 스펀지법으로 해서 전날 저녁에 반죽을 쳐서 아침에 밀어서 바로 발효해서 튀기는 거. 여기 전날 저녁 반죽, 전날 저녁 반죽, 12시간 냉동, 아니 냉장 저온 숙성이죠. 예. 그래서 1차 발효를 12시간을 해요. 그래서 혼자 하니까 빨리 하는 방법, 편하게 하는 방법, 그 방법으로 가고 있습니다. 거금을 들여서 했는데 힘들어서 포기할까봐 스폰지법으로 유도해서 생산하고 있습니다.